2013년 2월 8일 정국의 일지. 드디어 내가 로그를 찍는다. 솔직히 지민이 형이 로그를 찍을 때 난 되게 말을 잘 못한다고 생각했었는데 막상 내가 해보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겠다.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내가 졸업을 했다. 기분이 엄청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졸업을 해보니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진 않다. 그렇다. 그리고 지금 시간은 11시 39분 댄스 레슨을 마치고 왔는데 곧 있으면 설날이니 빨리 가고 싶다. 집에. 엄마가 보고 싶다. <laughs> 아빠도 보고 싶다. 모두가 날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. 가고 싶네요. 2013년 2월 8일 정국의 일지 끝.